솔직히 말해봐. 너 주아 만나지?
아이, 뭐래.
너 아직도 걔 좋아하냐?
아니거든?
아니긴 뭐가 아니야.
아, 아니라니까.
걔 남자친구도 있다면서.
야, 나 다 왔다. 나 끊을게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! 야!
이번엔 진짜로 헤어질 거야.
진짜 헤어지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? 내가 그 여자한테 헤어지라고 말하는 게 잘하는 거야? 아니면은 헤어지지 말라고 하는 게 그게 멋있는 거야?
나는 그때 느꼈지. 골키퍼가 있는지 없는지보다 내가 공을 어떻게 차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.
야, 나랑 내기할래?
무슨 얘기?
아무튼 나 탄다.